안녕하세요. 왕눈이 애기입니다. 어, 오늘이 사월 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어, 지금 여덟 시 십삼 분쯤, 십삼 분쯤 됐는데요. 어, 오랜만에 어, 가까운 곳으로 낚시 와봤습니다. 어, 이곳은, 음, 전에도 낙지 낚시로 한 두 번 정도 소개시켜 드렸던 용동 작은 방파제입니다. 어, 갑오징어가 어, 나오는가 싶어서 어, 와봤는데요. 어, 사실 저번 주에 어, 녹동하고 거금도 쪽을 한 번씩 가봤습니다. 아, 근데 전혀 생명체가 없는 것 같이 어, 반응을 안 해서 꽝을 치고 왔습니다. 어, 오늘 이곳에서 음, 한 열두 시까지 어, 한번 신나게 던져 보겠습니다. 오늘 시작하는 채비와 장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비는 팔칠이 엠엘대입니다. 에깅 전용대. 그리고 합사는 일 점 이호 정도 되겠습니다. 제가 확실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일 점 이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릴은 이천오백 번 릴, 그리고 채비는 왕눈이 에기와 어, 봉돌 사 호 같이 물린 핀도레 팔 호에 같이 물린 단차 없는 채비로 어, 갑오징어가 나오면 좋겠는데 어, 혹시 안 나오더라도 낙지라도 한두 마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지금 제가 이렇게 정면으로, 정면에서 남풍 같은데 바람이 조금 불고 있는데요. 어, 그렇게 크게, 어, 방해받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채비와 장비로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간만에. 자, 화이팅!
아, 맨날 이, 거기에 빠지면 안 됐지. 이장이 왔잖아요.
뭐라고?
이장, 이장.
뭔 이죠?
여기 마을 이장.
어.
응, 맞아요?
언제?
아니, 빠지면 안 됐지.
모르겠는데. 오케이.
영상 찍어요, 저거?
예. 오니까 바로 잡네. 낚시하려고?
영상 어디 있어요?
예?
영상?
동영상?
예.
여기 있잖아요, 여기. 지금 카메라. 와, 낚시 크다. 우와.
영상 왜 찍어요?
잠깐만요. 멘트 좀 하고. <laughs> 자, 오늘 첫 낙지입니다. 지금 시작한 지 아까 여덟 시 몇 분이었지? 거의 십 분 만에, 십 분 만에 한 마리가 나오네요. 아, 일단 기분 좋습니다. 대왕 낙지입니다. 대왕 낙지. 사이즈가 상당히 좋네요. 자, 새로 산 진실의 방을 오늘 개시하네요. 어, 가만히 있어. 우와, 우와. 진실의 방으로 일단 오늘도 <laughs> 시작이 좋습니다. 아, 첫 끝발이 좋네요. <laughs> 오케이. 계속 해보겠습니다. 어, 왔다. 오케이. 두 번째 낙지 같습니다. 이것도 사이즈가 좀 돼 보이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어, 그렇게 안 크네. 자, 오늘 두 번째 낙지입니다. 아, 기분 정말 좋네요. 어, 오늘 진실의 방을, 진실의 방 개시를 제대로 하네요. 어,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 아까 또 몇 분 만에 한 마리 나왔지? 사십이 분, 아까 이십삼 분, 거의 이십 분 만에 또 한 마리가 나오, 두 번째 낙지가 나오네요. 아, 일단 두 마리 나왔으니까 어, 기분이 <laughs> 정말 좋습니다. 일단 열두 시까지 해보기로 했으니까 계속 해보겠습니다. 또 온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낙지. 세 번째 낙지. 와, 오케이. 오, 사이즈 좀 좋다. 오, 임마. 오늘 세 번째 낙지입니다. 오, 오, 사이즈 좋네요. 두 번째 거보다는. 오늘 진실의 방에 세 번째 낙지. 어, 들어가. 그렇지. 오케이. 음, 아까 두 번째가 사십 몇 분쯤에 나왔으니까 거의 십 분 좀 넘어서 또 세 번째 낙지가 나오네요. 아, 기분 정말 좋습니다. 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기는 어, 제가 나름 예전에 영상을 올렸던 부력을 단 에기죠. 부력 튜닝한 에기입니다. 그리고 에기 색상은 어, 제가 갑오징어 낚시할 때 가장 즐겨 쓰는 형광색, 무늬가 없는 형광색 에기입니다. 이렇게 랜턴을 비춰서 약간의 축광을 시켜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네 마리째. 이건 요 앞에서 문다. 오, 네 번째 낙지다. 오, 크다. 우와. 자, 오늘 오이구야, 네 번째 낙지입니다. 어, 한동안 뜸하다가 지금 몇 시, 아까 세 번째가 몇, 몇 시에 낚은지, 음, 아홉 시 삼십육 분에 네 번째 낙지가 나오네요. 사이즈도, 어, 굉장히 좋습니다. 오, 오, 그리 가지 마세요. 우와. 어, 그리 들어. 어, 잘했어. 아, 좋다. 음흠. 오케이. 샤. 자, 오늘 다섯 번째 낙지입니다. 아, 요놈도 사이즈가 괜찮대요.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아까 네 번째 놈이 나오고 한참 만에 나오네요.
열 시 사십오 분. 음, 거의 한 시간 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 배터리로 해갖고 왔는데 너무 무겁고
음.
<laughs> 너무 무거워요. 아따, 또 갑오징어 나온 게 파이팅이 되네. <laughs> 오케이! 갑오징어다. 아니, 입질을 했어요. 갑오징어 같은데?
빨면서 가보자는 거야.
예.
빨, 오면서 빨면 가보자는 거야.
아닌가? 쪽 빨던데?
그럼 오면서 빨면 가보자는 거야.
맞는 것 같다. 아닌가? 낙지예요? 예?
물을 안 쏘는 거 보기엔 낚시.
낙지예요? 어인데 쪽 빨던데?
낚시도 낚시도.
갑오징어 맞, 맞는 것 같은데요?
물을 안 쏘잖아.
갑이 맞다.
가보자 맞다.
오씨, 보트 내려가.
어, 맞다.
오, 오, 오,
너무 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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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우와,
그래, 그래, 아, 그래.
오, 어휴,
몇 주지도 안 먹더니 안 뺏겨요.
오, 놀래라.
아, 물도 안 쏘고 씨.
예, 쪽 빨더라고요.
와, 대단한 놈이네.
하. 어, 저의 올해 첫 갑오징어입니다. 사이즈가 근데 생각보다 안 크네. <laughs> 어, 아, 좋습니다. 사이즈가 근데 생각보다 안 큰 것 같아. <laughs> 왕눈이 애기의 올해 첫 봄 갑오징어입니다. 자, 화이팅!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지금이 열두 시 반인데요. 어, 원래 열두 시까지 어, 하기로 했었는데 아까 <clears throat> 다섯 번째 어, 마지막 낙지가 나오고 나서 한 시간 넘게 전혀 반응이 없었습니다. 어, 근데 지금 나중에 세 분이 오셨는데요. 그분 중에 한 분이 갑오징어를 낚으셔서 저도 나름 오기가 생겨서 좀 더 해봤습니다. 다행히 또 올해 첫, 어, 저의 첫 갑오징어, 봄 산란 갑오징어를 개시를 했네요. 아, 기분 좋습니다. 음, <clears throat> 이곳에서 어, 갑오징어가 확인됐으니까 어, 내일이나 아니면 다음 조금 전으로 또 와봐야 되겠습니다. 아, 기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뭐, 어, 한 마리를 잡았는데 더 한다고 해서 어, 뭐 그렇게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또 몸도 간만에 낚시를 해서 피곤하네요. <laughs> 네. 어, 갑오징어가 나와서 또 피로가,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입니다. 음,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잡은 낙지 다섯 마리, 그리고 진짜 기분 좋게 만들어준 갑오징어 한 마리입니다.